사라져! 게임 사라져라! 나이스. 고마워요. 그래. 와, 마스터 버텼다, 씨발. 그래, 불자야. 내가 마스터 가는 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알고 있구나. 와, 너무 좋아. 아, 씨발, 불자가 도와줬는데 다시 와버렸네. 다시 가자. 아, 살짝 여기서 생각 정리 좀 하려고 잠깐 내려왔어요, 마스터로. 얘네 화면에서 떨어질 생각 없다. 원숭이 올 준비해봐 그냥. 기다려 기다려. 3초만 3초만. 원숭이 난자 내려. 난자 열어, 난자 열어도 돼. 그렇지 원숭아. 나이스. 아, Q가 너무 빨라. 적응 안 돼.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뒤에 트레 있다. 나 잡으러 온다. 야, 뭔가 이게 씨발 손싸움이 너무 빡센데? 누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아니 브리야 왜 이렇게 숨어있어 임마. 브리야! 아 씨발 어디 갔다 와 자꾸. 내 옆에 있어봐. 야 브리야. 아, 야, 아 보라. 너 뭐야? 마스터 현지야? 근데 왜 그래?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앞에 밀자 이제. 3초 뒤에 가능. 우리끼리 해야 돼. 나이스. 아, 얜 잡아야 돼. 기다리고 있어 이 새끼들아. 나는 오리사 오니까 이거. 아, 나도 그냥 살리는 식으로 좀. 그냥 가버려. 휴. Let's go, let's go. 왼쪽 가자 그냥.
파라 애쉬. 방벽 갈면 돼 그냥 저거. 얘네 오른쪽 자리 잡았다. 살살 붙어도 될 듯 자리 하나? 와, 나 따길. 와, 할벤 들어갔는데. 와, 딱 따길. 나이스. 야, 장전, 장전. 아, 씨발. 야, 이런 그냥 다이브 해야 돼, 몸. 아, 아나야. 오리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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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필. 날로 들어오기 전에 지금 죽여야 된다, 씨발. 애쉬야, 할 수 있다. 애쉬야. 오, 너무 앞으로 갔는데? 애쉬 밴 해상? 애쉬 그냥 땡기네? 애쉬 따길. 나 빨리 가나? 저 데려오는데? 되었어, 되었어. 애쉬야, 빨리 와. 하나, 둘, 셋. 우리 자리야. 씨발, 나이스, 수제비. 트레 마크해, 싸워, 싸워. 야타야. 좋아 좀. 아, 난 괜히 썼다. 그냥 좀 밀자. 이거 뒷라인 잡으러 가야 돼, 트레 나랑. 아날벤, 아날벤, 아날벤. 우리 자리도 왔어? 야, 나 잔다, 여기. 어딨어? 다운, 다운. 거기 가만히 있어. 오, 씨발. 나 혼자 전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자탄 있대. 끝났어, 끝났어. 좋았다, 나이스. 아, 씨발. 마스터 구간 한 판 한 판 힘드네, 진짜. 아, 다시 왔네요. 아, 올라가자, 이제.
곧 경기가 시작됩니다.
사봉디 어서 오시고.
첫 플래시포인트 경기장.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우리.
야, 힐 좀.
파라 개피.
내 대가리 위에 파라필, 파라필. 방울. 야, 난 쏘자. 우리 사야.
살려주세요.
간중, 간중. 아, 씨발, 아. 내 버틸만해, 버틸만해.
우리 키리코 거리 좀 보자.
나한테 좀만 와줄 수 있나? 살짝에.
아따가. 벤처 나왔다. 아, 오늘 손에 힘이 아니라 에임이 쓰긴 했는데. 아, 어쩌 저짠다. 방울 뺐다. 난 오리사 갈 준비해도 돼. 3 2, 3인데 아직? 3 2 1 고고고고고 오리사 고고고 고. 아, 아니, 아, 아. 야, 쭉 빼자, 쭉 빼자. 궁 뺐다 치자 이거. 죽어, 죽어, 죽어버려. 아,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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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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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더 온다, 더 온다. 야, 전잔다 여기. 와, 다개피.
이거 저 이번에 트레랑 사이드 갈게요. 키리코 구축 빠지고.
지렸고. 어? 나 다개피인 것 같은데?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궁 4개 털었는데 좆됐다. 아, 씨발, 못 비빈다. 나는 좀만 채우면은 자탄 버틸만한데. 벤처필. 아, 이게 안 들어가? 살짝 천천히. 전필, 전필, 전필.
야, 싸워, 그냥 싸워.
자리야원, 자리야원.
나한테 모이라, 씨발 새끼. 나이스. 앞에 나눠 좀 채우자, 원숭아. 근데 얘는 어디서 와? 여기 아닌가? 아, 잘, 저쪽이구나.
어, 정면에 온다.
아, 자리 너무 쉽게 줬다. 빨리, 빨리. 방금 빼놨어. 아, 나 힐 좀, 힐 좀, 힐 좀.
내 변수 한번 내볼게. 아, 못 내겠다. 저 길 차요?
뭐 오는데 여기?
에이, 소전, 소전, 소전. 아, 소전이란다. 벤처, 벤처.
벤처, 벤처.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벤처.
어, 잡을만한데 이거는?
오른쪽에 돈다.
내려오면 되지.
아니다, 무시하. 자탄 조심하시고.
그냥 벤처 지를까, 지금?
야, 오른쪽 질러도 돼, 질러도 돼. 자탄 쓸란다. 야, 차례 개피, 차례 개피.
그래, 원인데?
아, 다 개피겠네. 자탄 뺐다 그래도. 정면으로 가자, 정면으로. 트레 오른쪽에. 나 이거 힐 되지? 트레 지었어. 하나, 둘, 셋.
야, 가능, 가능, 가능. 거점 밟고 있구나.
야, 자리 지하에, 자리 지하에. 키리도 지하에, 키리도 지하에. 싹 다 지하에, 지하에.
내려갈게, 내려갈게.
고고고고고고.
힐이 구슬 빠졌어요. 힐이 원?
나이스, 먹었다.
나이스.
여기 자리야가 있나, 아직?
자리 뒤에 필. 원숭아 너무 혼자야 거기. 키리가 일하자 이거. 야, 앞에 그냥 지나가도 돼, 지나가도 돼.
네, 제가 힐 갈게요, 오케이. 확인.
이거 원숭이 나 기다려볼래? 키리코가 정면이라고? 나 오른쪽 돌고 나눠먹기 다이브 하자. 내 쪽에 뭐 있다.
이거 제가 정면을 하고 있을게요.
솔저 있다. 지었어, 지었어. 원숭아 언제 와? 원숭아, 너가 와야 이게 쉽게 되는 건데? 내가 말을 해줬는데?
이 길로 할까, 차라리? 아, 안 써도 돼.
얘네 자리야 모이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방벽 없어, 방벽 없어.
2대5 2대5. 나이스.
자리야 방벽 없는 거. 솔저 돈다, 이거.
나눠먹기 갈 준비하자.
뒤에 솔저 돈다.
나 뒤에서 서줄 수 있어, 나노 기간에.
나눠먹기 가자.
자리야 방벽 없어요.
아, 나한테 벤처.
아이고, 좋았다.
아, 정면 쭉쭉 밀자 이거.
아리아 주방 하나 빠지고.
자리야 우리 쪽에.
오, 나이스 정하고 있어.
뒤에 솔저 왔다. 솔저 하나 온다.
해야 터치해야 되는데.
존나 싸게 이겼다 공도. 아니 우리 오른쪽. 정면 힐 밴.
왼쪽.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여기 디바도 개피고.
키리코 원, 키리코.
디바까지 볼만해.
거점 가자.
디바 원.
아를 찾기.
빼빼빼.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존나 멀어.
모이라였지.
어 아파. 아, 거점 가자 그냥. 무시하고. 나랑 갈 준비해.
으아.
나랑 같이 가고가고가고.
아씨.
아 먹히긴 했다.
아, 죽겠다. 오. 차라리 좀 프리할걸.
아 씨발.
나이스 탱커 없네. 정크 왔어요.
아 까비. 근데 아예 주고 가야 돼. 주고 가야 돼 이거. 2대2 못 이길 것 같은데? 뭐 킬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이거 부적 계속 먹혀가지고 그냥 프리하는 게 낫다.
오!
될 것 같은데, 이거?
네네네네.
거의 다 씀. 아 이거 안 들어갔다.
트레원? 그리고 소전 가요. 트레 리콜 빠지고.
아니요, 아낍니다.
트레 진짜 원인데?
키리필. 정말 키리필.
디바 개피. 디바 디바 디바.
리콜
오 엄마.
모이라 벌써.
계속 앞에서 또 dive 할 준비. 3, 2, 1, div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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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거 제가 트레 마킹 할게요.
내 쪽에 많다 근데 이거.
이거 빼시면 가능.
다 오른쪽으로 왔네. 몽킬 밴인데 궁 없는 거. 몽키 따길 거점에.
트레 리콜 빠졌어요.
어, 저 리퍼 빠지, 뭐야, 저거.
트레 원인데?
다운 다운. 나노 몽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일로 오셔야 돼요. 아니, 나오구나.
몽키도 필.
키리코 원?
1번 1번.
이거 앞에서 랠리로 먼저 가실래요? 차라리?
그래야 될 듯?
아니, 못 비빌려나?
뭐야 녹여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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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S.
올라가자.